안녕하세요. 중국어 발음 공부 그 네 번째 시간입니다. 우리 지난 시간까지 중국어 Pinyin의 자음 부분에 대해서 모두 공부해봤는데요. 자, 오늘부터는 중국어 Pinyin의 모음, 윈모라고 하는 모음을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 보이는 것 같이 간단한 기본 모음을 먼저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. 자음보다 훨씬 더 쉬워 보이죠? 하나씩 하나씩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아, 굉장히 간단하고 쉬워요. 의사한테 진찰받으러 갔을 때처럼 아, 입을 크게 벌리고 아 발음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아. 자, 예를 들어서 빠. 자, 우리 자음 공부했으니까 이제 같이 읽어볼 수 있겠죠? 빠, 마, 마, 아빠, 엄마라는 뜻이에요. 빠, 마. 자, 그 다음으로 오, 오, 오 발음입니다. 오, 입을 동그랗게 오므렸다가 풀어주듯이 오. 자, 예시로는 뽀, 뽀, 오. 아시겠죠? 자, 그 다음에 이 발음, 이, 입술을 양쪽 옆으로 길게 뻗고 아랫니와 윗니가 거의 닿을 듯이 이, 이. 자, 예시 한번 보실까요? C, X 기억나시죠? C 발음, C, D, D, 네, C, D, E 기억해 주세요. 근데 한 가지 더 기억해 주셔야 될 게 있어요. 이 발음은 비교적 간단하긴 한데, 이, 즈, 츠, 스, 쯔, 츠, 시, 르 이 일곱 가지 자음하고 같이 있을 때는 발음이 되지 않아요. 한번 예를 들어 살펴볼까요? 자, 읽어볼게요. 한번 들어보세요. 쯔, 츠, 스, 쯔, 츠, 시, 르. 그쵸? 이 발음이, 이 글자가 있긴 한데 발음은 되지 않아요. 쯔, 츠, 스, 쯔, 츠, 시, 르로 발음됩니다. 자, 이 발음과 함께 더불어 이 일곱 가지 자음과 함께 있을 때는 발음이 되지 않는다는 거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그 다음번에 우, 우. 자, 우 발음은 영어의 우와 거의 일치해요. 굉장히 비교적 쉬운 발음인데 우. 우 발음에서 기억해 주셔야 할 것은 방금 이처럼 약간 예외가 있어요. 찌, 치, 시, 이, 이 네 가지 자음과 같이 우가 붙었을 때 이 발음은 우로 발음되지 않습니다. 대신에 으로 발음됩니다. 으. 이런 글자 본 적 있으세요? 영어에는 이런 글자가 제가 없는 걸, 없는데요. 네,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우랑 같은데 위에 땡땡이 있어요. 이거는 으로 발음됩니다. 으. 자, 으 발음은 영어에는 없는 발음인데 어떻게 발음하는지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.
위라고 적었지만 이거는 위로 발음되지 않습니다. 오히려 우와 이의 한 중간 정도라고 이제 얘기를 해볼 수 있겠는데요. 요령을 알려드릴게요. 먼저 이 발음을 해보세요. 이, 입술을 길게 이. 자, 이 발음을 한 상태에서 마치 이 발음을 한 상태에서 우 발음을 하듯이 입술을 조금씩 오므려 주세요. 이, 유. 자, 이때 나는 발음이 유입니다. 이를 발음하는 것처럼 우, 입 모양을 우로 만들어주는 거예요. 유. 네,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? 绿, 女, 绿. 초록이란 뜻이죠. 绿, 女. 자, 유 발음 기억해 주시고요. 여기 예시를 한번 들어볼게요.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찌, 치, 시, 이 자음과 같이 우가 있을 때는 유로 발음된다는 거. 그래서 읽어보면 쥐, 취, 쉬, 쥐, 취, 쉬 기억해 주세요. 자, 그 다음 우리 첫 시간에 朋友 얘기하면서 이 글자는 에 발음이 아니라 으 발음이라는 얘기 한번 했던 적이 있어요. 으. 자, 예를 들어 볼게요. 끄, 끄, 흐, 흐. 자, 으 발음. 네, 연습 많이 해보시고요. 자, 그래서 우리 기본 모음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는데, 그럼 다음 시간에는 기본 모음들이 이렇게 같이 조합됐을 때 나오는 복모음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보고 또 연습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再见.